네, 우리에게 문 박사님도 있지만 정비전도 있습니다. <laughs> 이분을 만나면 가슴이 자꾸 뛰어요. 그래서 밤에 잠이 안 와. 아, 도대체 무슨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우리들의 미래를 더 풍요롭고 더 꿈꿀 수 있게끔 해주시는 비전 비전, 정비전, 정미선 스폰서님 나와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정미선입니다. 네. 아이고, 그냥 뭐 좋네요. 듣는 것만 좋습니다. 오늘 이제 저 중요한 시간이 좀 앞에 있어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우리는 뭐 사실은 살아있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에서 처, 처음에도 저도 이제 처음 걸어가는 길이 있었고, 또 그런 길에서 앞서가시는 또 스폰서님들이라던가 리더분들의 이야기를 믿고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또 시키는 대로 처음 가는 길이니까요. 해왔을 때 그것이 진짜 어, 나의 어떤 비즈니스에 그 내가 함께하는 해, 그 멤버들의 같은 동반 성장에 큰 도움이 되면서 또 저도 함께 성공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이제 많이 강조하고 대표님들께 열심히 이, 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아, 이 컨벤션 진짜 중요한데 이번 주 토요일 날 있는데 많이들 뭐 코로나도 겪으셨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약간 우리 잊고 있는 것도 있는데 어, 제가 언, 또 어느 분께도 말씀을 또 말씀을 또 부탁을 드려야 우리 우리 리더님들 그리고 우리 사업자분들 대표님들 다 알고는 계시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해서 마지막까지 집중을 할까 예, 고민을 하다가 어, 제가 생각해낸 분이 계세요. <laughs> 우리들의 영원한 캡틴. <laughs> 지금 며칠째 야근 중이신, <laughs> 지금 아기가 지금 돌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까 제가, 어, 한번, 어, 지금 어떻게 지금 회사에서 일 바쁜 와중에도 이 컨벤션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꼭 말씀을 우리 함께 그러니까 나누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될까 해서 부탁드렸더니, 예, 요즘 계속 야근 중입니다 하셔갖고 지금 들어오셨어요. 어, 우리 너무 오랜만에 뵙는 우리들의, 캐- 우리 영원한 캡틴. 아, 보기만 해도 그냥 미소가 절로 나오네요. 어, 정충호 부장님. 아, 스피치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부장님, 캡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힐리월드 영업부 정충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저희가 지금 열심히 컨벤션을 준비하느라, 뭐, 사장님들보다는 못하겠지만 열심히, 어, 밤을 새워가며 <laughs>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칠월 이십일이죠. 사실 일주일도 남지 않았고, 이제 오 일 정도 남았는데, 아, 많은 분들이 지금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컨벤션이 지금 힐리월드 뭐 크, 엄청 긴 역사를 자랑하진 않지만 힐리월드가 오픈을 하고 첫 번째, 네, 전 세계 통틀어서 첫 번째 컨벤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의 어, 많은 참여가 굉장히, 어, 기대도 되고요. 또 필요한 상황입니다. 제가 성장 캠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컨벤션은 사실 음, 뭐 컨벤션이니까 가야지라기보다는 제가 여섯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린, 드렸었어요. 어, 뭐 말씀을 드리자면 어, 참석하시는 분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교육과 훈련적인 부분, 또 인정과 보상 이런 쪽도 있고요. 그리고 어, 네트워크를 더 견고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컨벤션에서만 발표를 하고 공유를 해드리는 어, 우리 힐리월드 코리아뿐만 아니라 힐리월드의 전체적인 비전 그리고 전략을 공유하는 시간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의 또 팀을, 어, 팀 빌딩을 위해서 이 코리아 컨벤션의 참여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음, 이 중에 정말 모든 것들이 우리 사장님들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어, 어느 하나, 어느 한 부분 빠짐없이 좀, 어, 이 부분에서 내 팀을 성장하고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 컨벤션 꼭 참여를, 어, 나뿐만 아니라, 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또 나와 함께하는 우리 파트너분들, 어, 참여를 독려를 꼭 좀 해주시고요. 저희가, 어, 컨벤션에 오셔야지만 네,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죠. 어, 특히나 제가 <laughs> 선보였던 네, 바로 요겁니다. 화면으로 보이시죠? 어, 아주 짱짱합니다.
아.
짱짱한.
갖고 싶다.
네, 요 참석하시는 분들에게만 선물을 드려요. 제가, 어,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항상 여기 참석을 못 하시고 나서 나중에 이거를 꼭 좀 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혹은 아, 나, 나는 참석해서 이거 받았는데 내 파트너한테 줬다. 하나만 달라. 이런 분들이 솔직히 굉장히 많, 많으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수량이 저희가 한정 수량으로 제작을 해서 추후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컨벤션에 오셔야지만 요 한정 수량으로 제작된 요 맥힐리 케이스, 어, 굉장히 짱짱하고요. 뭐 허리나 등만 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가슴, 혹은 어깨 이런 데도 다 여기 가능하고요. 또 오시면은 요런 이쁜, 네, 예, <laughs> 이런 에코백, 힐리 에코백, 힐리 에코백 없으시죠? 네, 컨벤션에만 와야지. 아, 이거는 아마 다들 있으실 건데 핸드크림 드리고, 네, 이런 선물도 준비했으니까요. 좀 많이 오시고, 그리고 제가 강조를 여러 번 드려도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이 선물은 티켓을 여러 장 갖고 있, 있다라고 해서 네, 선물 그 티켓 수만큼 받으시는 게 아니라 이 티켓을 가지고 와서 어, 이 큐알코드를 확인하시고, 네, 손목띠, 그 좌석 번호가 적혀져 있, 있을 텐데, 어, 받으실 때 하나씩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행여나 어, 지금 아직 안 오셨는데 내 파트너 혹은 내 팀, 우리 팀에 몇 명 거 한꺼번에 주세요. 이것도 저희가 좀 죄송하지만 아, 그렇게 좀 운영은 안 할 것 같아서 어, 그, 저기, 오, 꼭 오셔서 한 분 한 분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저희가 처음으로 이 좌석을 사전 지정 좌석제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 함께 어, 이제 좀 좌석을 같이 해야 되니까 같이 이 손목띠를 어, 교환하실 때 어, 같이 앉으실 수 있도록 어, 저희 총 몇 명 함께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쪽에서 또 친절하게 도, 도움 줄 테니까요. 그 부분도 어, 그 좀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어, 수천 <laughs> 명이 오는 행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입장 그 등록할 때 이 큐알 코드를 막 그때 돼서 막 찾으시면은 막, 막 우왕좌왕 되게 좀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차하시거나 아니면 도착하셔서 올라오시면서 큐알 미리 좀 준비하시면 되게 원활한 운영이 되겠죠. 사장님들도 밀리지 않고 바로바로 입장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저희가 준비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그 인정식이 사실은 티엠부터 우리 신정면 사장님의 직급인 president까지 음, 진행이 될 텐데, 어, 저 이 디렉터, 그렇죠? Executive director도 무대에 예, 잠깐이나마 올라가서 축하를 받는 시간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이 executive director부터 네, 여기 계신 뭐 브이피 그리고 에스브이피, 이브이피, president까지 이렇게 무대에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혹시 파트너분 중에 어, executive director 있으신 분들은 네, 그렇게 무대에 올라가서 잠깐이나마 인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그날 이제 열한 시부터 저희가 그 여러 가지 체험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전시존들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좀 일찍 오셔서 그런 것도 좀 체험도 하시고 또 구경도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본 행사는 한 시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그 시간 배분을 잘 하셔서, 어, 근데 저희가 이게 그, 그 뭐지, 오픈, 이 행사장 오픈이 아, 아직 그 확정은 아닌데 한 열두 시경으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서 그 앞- 앞에 그 등록을 이제 할 때 좀 앞자리에 앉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일찍 오시는 것도 한 가지 팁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어, 그날 날씨가 아, 이제 비가 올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비가 올 수도 있지만은 저희가 또 야외에 준비한 게 있어서 저희가 그 행사장 말고도 그 홀에 복도에 있는 전시존 그리고 야외에서 또 사진도 찍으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준비를 하니까요. 어, 힐리월드의 첫 번째 컨벤션, 어, 여기 계신 우리 삼, 삼육오 사장님들 뿐만 아니라 이 힐리월드를 어, 누군가에게 전달하고 소개하고 또 이 비전을 함께 공유를 하고 싶으시다면 어, 누구든 좋습니다. 어, 지금 티켓 굉장히 또 저희가 발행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티켓 아끼지 마시고 어, 주위 사람, 음, 주위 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해 주시고 전달해 주셔서 정말 우리 이 축제를 넘는 정말 모멘텀으로 가는 그런 기회가 되면은 저희가 이렇게 매일같이 아, 열심히 일하는 보람이 아, 될 것 같고요. 어, 사장님들 컨벤션에 오셔서 그 우리 삼육오 팀, 삼육오가 굉장히 환하고 밝은 모습이 아, 굉장히 눈앞에 선한데 꼭 그 모습을 한 분 한 분 꼭 뵐 수 있도록 제가 아, 우리 사장님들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고생하셨고 저는 네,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기 캡틴님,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제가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결혼하셔서 아이가 나- 아이가 너무 어린데 예, 다 같이 열심히 뛰니까 또 동기부여가 되네요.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예, 우리 저기 부장님, 캡틴님, 아, 부장님이시죠? 이제 저희는 저희 영원한 캡틴이시기 때문에 캡틴 얘기하는 저희 부- 정 부장님 아, 말씀 들으면서 어, 작년 칠월이 <laughs> 주마등 같이 또 스쳐 지나가네. 참, 이 스토리는 어떻게 하면 좋아. 작년 칠월에 무소속, <laughs> 어디에도 소속돼 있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에서 참, 아, 와, 그래, 그런, 그런 시간들이었거든요. 작년에는 우리가 다시, 우리가 주인공이 되는, 또 우리가 누군가를 자신 있게 초대할 수 있는, 그렇게 뭔가 즐기고 이 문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곳에 누군가를 또 제가 갈, 내가 갈 수 있고, 누군가를 초대할 수 있을까? 아, 당연하다 생각했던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닐 수 있고, 그런 것들 너무나 감사했던 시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이렇게 우리 같은, 너무나 저- 우리 막 정이 겹겹이 쌓여 있잖아요. 낯선 사람들도 아니고, 너무나 서로를 알고 있고 믿고 있는 우리 어, 대표님들과 그리고 이렇게 임직원분들과 함께 그것도 도- 어, 우리나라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아주 아, 신선한 독일 회사에 그것도 글로벌의 첫 번째 컨벤션을 어, 우리가 참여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우리가 이제 컨벤션 와서 사진을 남기고 또 그때 스토리를 두고두고 얘기하면서 아마 지금을 얘기하면서 또 많은 또 합류하시는 대표님들께 이야기를 하는 시간들이 오겠죠. 그 자체만으로 너무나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의미 있네요. 진짜 첫, 그것도 글로벌 첫 컨벤션이라니 너무 의미 있고요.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음, 요즘에는 코로나 끝나고 나서 어떤 모임을 가, 갖는 거 있잖아요. 강연 콘서트라든가 아니면 그냥 음악 콘서트라든가 이런 게 상당히 비싸요. 한 이십만 원 뭐 육박하거든요. 그리고 제, 제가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외국에서는 이런 컨벤션들을 그러니까 내가 컨벤션을 이제 활용하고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이 화- 회사를 보여주고 이 비전을 보여주는 거에 이삼십만 원은 비싼 게 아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누군가를 초대하고 내가 이삼십만 원을 내고 힐리 마지막에 클럽 시크릿도 그랬었거든요. 어, 십만 원 온라인인데 십만 원씩 내고 참여하고 그랬었어요. 어, 그렇게 한다고 해요. 컨벤션들을. 근데 여전히 우리 한국에서는 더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더구나 기억하시겠지만 전, 어, 우리 시크릿에서는 티켓 다 샀죠. 아, 만 원, 만 오천 원씩. 저도 한 오십만 원씩 막 산 것 같은데 그런 거 없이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꼭 사업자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품을 쓰고 애용하는 모든 소비자들, 유저들을 또 참여시키기 위해서 회사가 너무 많은 걸 투자하고 또 저렇게 또 많은 걸 준비했다는 것 자체도 어, 작년 이맘때 생각해보면 더 나아진 그리고 더 큰 기회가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새삼 해봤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말고요. 초대되는 모든 분들이 초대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저는 막상 이, 이 제품을 쓰는 시작이 어렵고 또 어딘가 참여하는 시작이 어려울 줄 모르겠지만 한번 쓰기 시작하고 한번 참여하기 시작하신 분들이 또 함께 바라보는 또 같은 원팀이 되고 또 나의, 나의 편이 되면서 내년 또 이맘때 여행과 어떤 컨벤션들을 함께 초대하는 멤버, 나의 파트너, 이 내, 나의 팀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어려움이 느껴지시거나 좀 내 맘 같지 않아도요. 더 용기 내셔서 좀 집중해서 지금 독일 회사가 지금 글로벌의 첫 컨벤션인데 이게 얼마나 의미 있냐라고 얘기하시면서 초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한 주 엄청 바쁩니다. 자, 문미라 대표님 강의를 듣고 느낀 거지만 다시 한번 새삼 느꼈어요. 진짜 만약에 누군가가 샀다가 안 사겠다면 저도 수고하고 싶네요. <laughs> 오 개월치 사면 삼 개월치 그냥 준다? 야, 이번 주는 이제 우리가 저, 저번 주 말씀드렸지만 금도끼가 아니라 거의 다이아몬드 도끼라고 말, 말씀드렸던 거는 같은 제품을 런칭이라는 이유만으로 너무 많은 혜택을 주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어, 사람들이 굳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안 사는 거 아니라면 좀 긍정적인 고민을 좀 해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혜택들이 있는 건식, 런칭, 패키징이거든요. 그걸 이번 주에 초집중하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블랙 에디션도 갖고 또 여행도 갈 수 있는 그 시간을 이번 주가 마지막 주다 생각하시고 집중하시고 또 그러면서 더불어 컨벤션 초대도 집중하셔야 되니까 우리 대표님 조금 힘내셔서 이번 주 한 주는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앞만 <laughs> 보고 달리는 말처럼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우리 함께 즐기고 서로 축하하고 서로 이렇게 안고 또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는 그런 시간 안에 많은 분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 회사에서 수고해 주시는 우리 임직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시간까지 함께 예, 모여 계신 우리 대표님들, 어, 응원드리고 또 함께 최선을 다해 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토요일 날 많은 분 함께 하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컨벤션에서 좀 반갑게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혹시 시간이 째깍째깍 지나는 게 느껴지시죠? 네, 블랙 에디션 가까이 와 있습니까? 어디 코타키나발루 가까이 눈앞에 와 있습니까? 네, 이 음악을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잘 도전하고 있는지. 네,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날 컨벤션에 오시면 그 에너지 받아서 아마도 옵시디안의 주인공 코타키나발루의 주인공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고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 인세소득의 그 꿈, 아, 분명히 이루어지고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초석이 마련될 거라는 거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믿어보시고요. 이 토요일 날, 아, 내가 갈까 말까? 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오늘 결단하십시오. 아, 모든 성공자는 컨벤션에 참석했다는 거. 네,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토요일 날 아주 중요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날 조금 더 많은 메시지 서로 나누도록 하고요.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늦은 밤, 예, 야근, 야근하시는 저 직장인 정충호 부장님까지 함께 하셔서 너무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자, 사진 촬영, 예, 한벽 대표님을 부탁드리고요. 아, 잠시나마 카메라를 켜실 수 있는 분들은 잠시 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소통하는 시간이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네, 카메라를 좀 늘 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카메라가 조금 적어가지고, 아, 너무 외로웠어요. <laughs> 카메라 잠깐 켜주시고, 자, 지금부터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민호 스폰서님, 당분간 팔월 말까지 사천만 땡겨주죠? 네, 뭐 딴 게 있을 수가 없잖아.
<laughs>
자, 준비. 그러면 정미선 스폰서님이 아유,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왜 살짝 부끄럽죠?
이, 이 부끄러움 부끄러워지는 거야. 고급진 캠페인, 더 삼육오의 역대 캠페인 중에 가장 고급진 캠페인. 자꾸 이러면 사천만 땡겨줘 노래 부른다. 자, 정미선 스폰서님
그냥 땡겨까지만 하면 돼. 아, 땡, 땡겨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사천만 땡겨 하면 안 될까요?
땡겨, 어, 더 빼고, 그러면 정미선 스폰서님이 사천만, 그럼 저희는 땡겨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되셨죠?
아, <laughs>
준비하시고, 자, 시작!
네, 더 삼육오 대표님들 사천만 땡겨!
땡겨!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옵시디안과 코타키나발루의 주인공.
수고하셨습니다.
네, 토요일 날 만나요.
네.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충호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나요.